저번 영상에선 해저드의 가장 기본적인 운영법을 알려드렸다면 이번 영상에선 실전에서 활용하기 좋은 디테일한 운영법과 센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벽으로 딜라인만 잘 갈라줘도 순간적으로 4대5 구도가 되기 때문에 유리한 구도에서 한타를 할 수 있습니다. 지형을 잘 활용하면 용검도 가시벽 하나로 막을 수 있죠. 두 명이 겹쳐있을 땐 한 명만 갈라서 확실히 잡아줍시다. 평타는 최대한 붙어서 맞춰주면 좋습니다. 추격하는 상황엔 순간적으로 사이드를 돌아 테러를 막아줄 수도 있죠. 소전이 본인의 죽음을 예측했나 보군요. 적이 깊게 들어왔다면 역으로 갈라서 잡아줍시다. 도주시 바로 바닥을 보면서 벽을 깔 준비를 해줍시다. 좁은 방에서 해저드와 마주치면 살 방법이 없죠. 가시벽을 활용해 파멸의 일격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호브스 선정 가장 안타까운 순간 1위. 우클릭으로 도주하는 둠피스트는 몸으로 비벼서 막아줍시다. 가시벽의 넉백을 활용해 방 안에 가둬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운드와 에임의 타격 모션을 잘 의식하면 보이지 않는 적도 가시 소나기에 맞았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덤벼들기 콤보가 익숙해지면 덩치에 안 맞게 암살자가 돼버리죠. 현 시점 상대 입장에선 가장 열받는 탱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남은 적을 정리할 땐 정면에서 가기보단 사이드를 돌아서 가주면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시 소나기 사용 시 상대 딜라인이 앞으로 당긴 상황에 써줘야 리스크 없이 맞출 수 있으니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고 기다렸다 써줍시다. 먼저 들어갔을 때 상대 해저드가 벽으로 딜라인을 갈랐다면 바로 빠져주는 게 좋습니다. 부모님이 사춘기를 겪는 자식을 보는 느낌이 이런 걸까요? 해저드가 벽으로 딜라인을 가르지 못했고 버틸만한 상황이라면 최대한 버티다가 역으로 갈라서 잡아줍시다. 이렇게 상대가 먼저 가시 소나기를 쓰고 깊게 들어온 경우 가시 소나기로 상대 딜라인을 묶고 들어온 해저드를 받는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상대 저격수를 견제할 때 깊게 들어가서 잡으려다 죽는 경우가 많은데 무리하게 잡으려 하지 말고 지형물을 활용해 좋은 자리를 먹지 못하게만 해줍시다.
자리 싸움 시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고민이라면 세운 벽을 기준으로 벽까지 본인 영역이라 생각하면 쉽습니다. 상대가 무리하게 사이드를 진입한다면 딜라인만 벽으로 갈라서 잡아주면 됩니다. 아군 힐러들이 커플인지 사이가 굉장히 좋아 보여서 중간에서 훼방을 놓아줬습니다. 상대 윈스턴이 2층을 뛰면 아예 자리 싸움이 성립이 안되게 벽으로 막아줍시다. 윈스턴을 상대할 땐 디바로 상대할 때처럼 해주면 좋은데 벽으로 딜라인을 가리기 때문에 방벽을 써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딜도 강해서 역으로 잡는 것도 가능합니다. 해저드는 기동력이 좋기 때문에 고지대를 최대한 활용해주면 좋습니다. 원숭이가 화가 많이 났네요. 한타 중 수면이 빠진 걸 확인하면 바로 아나를 물어줍시다. 탱커의 입장에서 봐도 해저드는 과거의 딜둠을 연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난전 상황에도 아군의 핑을 잘 의식해서 함께 포커싱 해줍시다. 상대가 자리를 뺏기고 급하게 도주하는 상황엔 포지션이 갈리는 경우가 많아서 혼자 있는 적을 빠르게 캐치해주면 좋습니다. 좁은 지형에선 위도우 견제 능력도 윈스턴보다 더 강하죠. 정말 잔인한 영웅인 것 같습니다. 그저 벽 하나만으로 캐리가 가능한 영웅 해저드, 너프되기 전에 많이 즐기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